이게 휴게소 주차장에서 술판 벌인 관광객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사진인데 진영 휴게소라고요?
그렇습니다. 이 고속도로 휴게소 주차장인데요. 공영 주차장이다 보니까 차량 주차 그, 그 내역도 지금 구역이 표시되어 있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기서 무언가를 먹거나 어, 거기에 기거할 수 없는 장소에서 저렇게 테이블을 켜고 뭔가를 먹는데 문제는 이렇게 뭔가를 먹는 것 중에 또 술이 있었다라고 합니다.
예. 어.
원래 휴게소 주차장 내에서는 뭐 사람들이 저렇게 테이블을 펴놓는 것도 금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음식과 술은 절대적으로 금지되어 있고 특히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저기는 차량이 통행하고 차량이 주차하는 곳이지 저렇게 먹는 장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단체로 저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눈살이 찌푸려지고 나아가선 처벌해야 되는 거 아니냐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
근데 사실 이게 뭐 어제 오늘 일이 아니기는 합니다. 매년 단풍철마다 이게 반복이 된다고 하는데 아, 저희 채널A 취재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취재한 영상인데요. 여기도 휴게소 주차장에서 대놓고 소주병, 막걸리병 다 보이고 음식과 함께 음주를 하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. 사실 주차장에서 저러면 안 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안전이겠죠. 차가 들락날락거리는 곳에서 위험하니까 안 되는 건데 변호사님, 근데 크게 단속할 법이 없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우리가 뭐 한강이라든가 저런 공영 주차장 같은 데에 음주를 금지해야 되고 이것을 처벌해야 되는 법령을 개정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있어 왔지만 아직까지는 법률로 개정되지 않았습니다.
예.
예를 들면 경범죄 처벌법상 저렇게 쓰레기를 뭐 두고 간다던가 술을 먹다가 고성방가를 한다던가 이러면 경범죄 처벌법상 처리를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자체 인력으로 저거를 계도하거나 어, 이 관리 감독하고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일일이 이제 감시 감독하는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매년 휴가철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
음. 예. 예.
적당한 곳에 휴게 음식점이라는 것은 잠시 쉬고 배고픈 것, 간식들 먹고 이제 출발하는 거거든요. 휴게소라는 공간은 이 장기간 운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머무는 곳이잖아요.
예.
그만큼 술을 금지할 수 있는 이유가 충분히 있는 겁니다. 거기서 이렇게 소주, 맥주 이렇게 마신다는 것은 상정하기 어렵고 관계 당국에서도 어떻게 지도 계도할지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.